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그 19.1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밀수품 상자가 출시했는데요. 바로 오버 더 레인보우입니다. 무지갯빛으로 꾸며진 오버 더 레인보우 함께 보시죠. 신규 밀수품 상자 오버 더 레인보우는 성장형 무기 스킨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오버 더 레인보우 M24입니다. 레벨 1은 기본 스킨 외형입니다. 스킨 이름과 같이 무지개로 디자인되었는데요. 기본 스킨 외형이라서 그런 걸까요? 약간 촌스러운데요? 레벨 2는 총구, 개머리판, 탄창 스킨이 업그레이드됩니다. 소염기, 보정기, 소음기, cheek pad, quick draw 탄창, 대용량 탄창, 대용량 quick draw 탄창. 레벨 3은 누적kill battle stat 기능이 추가됩니다. 레벨 4는 중급 스킨 외형으로 업그레이드됩니다. 개머리판에 보형물이 추가되고 손잡이 부분에 하트 LED가 추가되는데요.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 남성분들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요? 저요! 레벨 5는 무기 살펴보기 애니메이션이 추가됩니다. 인게임에서 J키를 누르면 특별한 애니메이션이 발동됩니다. 레벨 6은 kill feed 스킨이 추가됩니다. Kill feed 스킨 디자인이 그렇게 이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성장형 무기 스킨에서 kill feed 스킨 업그레이드는 레벨 9에 해당됐었는데 욕을 한 바가지 먹었잖아요. 그래서인지 레벨 6에 kill feed 스킨을 다시 넣은 것 같습니다. 레벨 7은 전리품 상자 스킨이 업그레이드됩니다. 적의 시체 상자가 귀염뽀짝하게 바뀌네요. 이건 뭐 장난감 상자도 아니고 말이야. 레벨 8은 고급 스킨 외형으로 업그레이드됩니다. 총열에 회오리 LED가 추가됐고요. 손잡이 부분이 일자에서 지그재그로 변경되었죠. 이쁘긴 한데 이거야말로 모베 스킨 아닌가? 레벨 9는 scope 스킨이 업그레이드됩니다. Red dot sight, 홀로그램 조준경, 2배율 scope, 3배율 scope, 4배율 scope, 6배율 scope, 8배율 scope, 15배율 scope. Scope마다 색상이 다른 점이 괜찮은 것 같네요. 레벨 10은 headshot kill battle stat 기능이 추가됩니다. 누적kill battle stat과 같은 시스템인데요. Headshot kill만 누적해주는 겁니다. 다음으로 일반 무기 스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 더 레인보우 K2입니다. Battle stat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요. 성장형 무기 스킨과 같이 무지개로 디자인되었죠. 개인적으로 불규칙한 패턴보다는 무지개 그라데이션으로 디자인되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습니다. 오버 더 레인보우 움프입니다. 스킨 명칭과는 다르게 rainbow는 아니죠. 그냥 핑크예요. 핑크 스킨을 좋아하는 분은 괜찮을 텐데 왜 항상 다른 무기라고 해서 다른 디자인으로 나오는 걸까요? 스킨 명칭이라도 바꾸든가. 오버 더 핑크? 오버 더 레인보우 미니입니다. 이야, 이거는 더하네요. 보라에다가 민트 색상. 전혀 rainbow가 아니죠. 이쁘긴 한데 스킨 명칭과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버 더 레인보우 SLR 스킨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버 더 민트 핑크인 것 같고요. Rainbow는 아닙니다. 그냥 K2 패턴으로 디자인했으면 됐지 않았을까 하는데 그냥 K2 디자인으로 똑같이 복붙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스킨 이름이 전부 다 오버 더 레인보우면 디자인도 통일해야죠. 나는 세트 상품을 구매했는데 다른 브랜드끼리 온 것 같은 느낌? 체크 크롬 그로자 스킨입니다. 자세히 보면 PTSD 올 것 같은 디자인이 있습니다. 포토샵에서 투명 배경할 때 하는 건데 일하는 것 같네요.
체크크롬 비존입니다. 오, 이건 주황색이네요. 저는 이런 디자인 괜찮은 것 같아요. 아기자기한 것보단 이게 낫지 않나요? 체크크롬 뮤턴트입니다. 체크크롬은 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체크크롬으로 M4나 베릴 나오면 정말 인기 있을 것 같습니다. 트라이스프라이프 DP28입니다. 트라이스프라이프 디글입니다. 트라이스프라이프 쇠지렛대입니다. 투톤 P92입니다. 투톤 석궁입니다. 투톤 M16입니다. 투톤 모신나강입니다. 오버 더 레인보우는 2022년 11월 30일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멋있는 성장형 스킨 한번 뽑아보시죠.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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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